안녕하세요. 분재스토리 예손입니다. 아, 오늘이 사월 일일입니다. 아, 지금 제가 오늘은요, 이 그 애기감나무 어, 삼 년 전에 완전히 그 몽둥이를 만들었었습니다. 이 애기감나무 이 완성목 사진은 이제 그때 없었는데, 일본에서 고가로 수입해 온 거를, 아, 제가, 아, 어느 분재원 원장님이 수입해 오셨길래 인사차로 이게 제가 분양을 받았던 건데, 뭐 일본에서 만들었다 그래서 결코 나무가 완성으로 완성 단계에서 어, 굉장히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에 들지 않아서 완전히 다 잘라버렸었어요. 아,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이어가기 전에, 아, 이 몽둥이 때 사진을 잠시 보시고, 어, 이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몽둥이 때 사진 보셨죠? 이 나무 아예 뿌리가 없어 가지고요, 그냥 몽둥이를 심어놨던 거잖아요. 아예 이 밑에 뿌리가 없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몽둥이를 만들었었냐면은, 물론 안성목 사진은 제가 찍질 못했지만, 이 자세히 보시면은요, 자, 이런 부분들, 이 목대와 이 줄기가요, 거짓말 아니라 막 그냥 엄지손가락보다 더 두꺼웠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 나무와 너무 어울리지가 않아서 제가 고민 고민 끝에 이, 이, 그 자지를 잘랐던 거예요. 자, 두꺼운 거 하나, 둘, 셋, 넷. 정말 나무가 너무 엉망이었었어요. 참 열매는 예쁜데, 이 그래서, 어, 제가 몽둥이를 만들면서, 아, 이 나무가 과연 이 살아날 수 있을까? 아, 그런 걱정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무성하게 자랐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그 가지들도 지금 현재는 못 쓰거든요. 얘네들을 애초에 녹지거리를 해서, 어, 만들어 갔었으면은 이보다 더 멋진 나무가 됐을 텐데, 아, 제가 녹지거리라 그 나무를 만들어 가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 이 순이 이제 나와 주니까 이 줄기들이 쭉 커져야 여기에 해당된, 이 줄기에 해당된 뿌리가 굵어지는데, 얘를 자꾸 이렇게 잘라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면은요, 여기에 해당하는 뿌리들이 굵어지지가 않습니다. 뿌리 발달이 좋지 않아서 저는, 아, 이제 다시 한번 몽둥이를 만들겠다 하는, 아, 그런 생각으로, 어, 이런 그 가지들을 절단하지, 어, 제가 전정을 하지 않고 계속 키워왔어요. 근데 오늘은 이거를 이제 절단을 하고, 아, 정분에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삼 년 동안 애써 키운 거 다 자른다고 여러분들 뭐라 그러시죠? 그런데요, 나무는요 버린 것만큼 또 다시 나오거든요. 제가 이렇게 잘라놨잖아요. 지금 굉장히 지금 이 그 세력이 좋아요. 지금 이 몸통이 정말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런 거를 잘랐을 때는 이런, 아, 또 이 애기감나무는 자마라 그래서 잠자고 있는 나무, 이런 맥없는 아무 상관없는 몸통에서도 눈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자세히 보시면 이런 데 막 눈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자, 아, 이렇게 몽둥이를 만들어서 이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런 줄기들에게 힘을 더 보내서 이 다간 형태로 한번 제가 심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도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이 나무가 과연, 어, 어떻게 뿌리가 내렸는가, 아, 제가 한번, 아, 뿌리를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몽둥이를 좀 만들어 놓고 다시 한번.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이런 아이들은 제가 키워서, 어, 다간으로 만들 거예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끊어 놓고 삼 년 동안요 얼마나 궁금했어야지 이게, 아, 뿌리가 어떻게 되었나. 그런데 때로는 나무 배양할 때는요, 어, 일부러 방치시키는 것도 하나의 이 나무를 잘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자, 이렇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저는 흙을, 아, 원체 잘 쓰기 때문에 과연 뿌리가, 어, 어떻게 됐나 제가 확인 살살 해볼게요. 자, 자, 아. 자, 이 몽둥이였던 나무가요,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죠? 이 제가 이제 그 예전 별명이요, 몽둥이 사랑이라 그랬었습니다. 이 나무들을, 이 나무 이 습성이 돼서 알면은 이 몽둥이를 만들어서 심어도요, 이렇게 뿌리가 내릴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거 어떤가요, 뿌리가요? 자, 이거를 좀 물에 빨아서 이제 다시 한번 가져올게요. 자, 뿌리가 어떤가요? 상당히 좋죠? 자, 흙의 끝들도 이 뿌리를 보시면 어떤가요? 제가 항상 영상에 올리면서, 아, 뿌리 만드는 법, 그러한 그, 어, 분재, 아, 뿌리 만드는 법 하면서 영상들 많이 올렸지 않습니까? 제가, 아, 이런데 다 그 끌로, 어, 제가 루톤 처리를 해서 뿌리를 만들었잖아요. 자, 자세히 보시면은요, 자, 이런 부분 어떤가요? 자, 이런 부분, 정확히 이 부분 잘 보여, 확대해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 어떤가요? 보시면은 분명히 뿌리 발근 처리한 부분에 뿌리가 난 게 보일 겁니다. 그죠? 자, 이런 부분도, 자, 분명히 뿌리를 발근 처리를 해서 나온 뿌리들입니다. 이렇게요. 이 몽둥이를 만들려면 확실하게 몽둥이 만들어서, 아, 줄기를 잘라줘야 뿌리가 나오지, 아, 줄기도 자르지 않고 뿌리를 자르게 되면 뿌리가 잘 나오지 않아요. 이게 삼 년 만에 이렇게 뿌리가 만들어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나무가요, 어떻게 심겨지나도 잠시 한번 내가 보여드릴게요. 뿌리가 이렇게 아주 얕게 만들어진 거는요, 이렇게 아주 얕은 화분에도 이렇게 딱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죠? 이 거의가 나무들 보시면은 여기가 굉장히 깊어가지고 얕은 화분에 안 들어가는데, 자, 굉장히 화분이 얕아요. 이런 화분에도 이렇게 나무가 들어가서 배양할 수 있게끔, 어, 여러분들이 분재를 만드시려면은 뿌리를 먼저 이렇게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완전 얕은 분에 직근이라고 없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그리고 이 나무는 차후에 어떻게 심을 거냐면은, 자, 이 정도 각도에서 이 정도 전면을 잡고 요거를 첫 삼관으로, 삼관으로 키우고, 또 이 뒤에 나오는 것들 이것도 한번 살려서 필요가 없을 때 잘라내더라도 일단 이런 거 키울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왜 또 이런 거, 그 굵은 것들을 잘랐느냐 하면은, 아, 뿌리를 만들기 위해서 얘를 도장을 시켜버렸으니까 이 굵은 가지들은 또 굉장히 눈에 거슬리거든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끝으로 가면 갈수록 가늘어지면서 이 분재는 연대감을 보여줘야 되는데, 아까 같이, 자, 제가 삼 년 동안 이게 쭉 뽑았잖아요. 연대감이 없단, 없단 얘기죠. 이런, 이런 줄기들은 연대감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나무를 빨리 만들고 싶은 욕심에 얘네들을 자꾸 잘라버리잖아요. 그러면은 이 뿌리는 굵어지지가 않아요. 곧 뭐냐면은 나무의 그 식물의 습성이 그거거든요. 이 줄기에 해당하는 뿌리가 굵어지는 거거든요. 분명히. 그런데 이런 줄기를 자꾸 잘라대면은 뿌리가 발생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 년 동안을 허송세월을 보낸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 어떤 분들이 보시면은 실컷 만들어 나온 줄기 다 잘라버렸다고 저보고 미친놈이라고 할지 몰라도, 저는 뿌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나무를 도장을 시켰고, 이 나무는 다시 한번 이제 새 출발을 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제가 아까 나무 방금 뽑으면서, 자, 이런 멋진 나무 하나가 나왔어요. 이것도 제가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어? 한번 심어 보려고 그래요. 이 나무가요, 일본에서 상당히 품종이 좋은 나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묘목 하나 이렇게 뿌리 그 삽한 것들 같은 경우에는요, 상당히 고가입니다. 이게 이런 거 막 그냥 뭐 품종 좋은 거 흑봉 같은 경우에 돈 십만 원씩 가거든요. 자, 이것도 제가 이렇게 나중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심어보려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나무를 제가 이제 뿌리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뿌리 하나가 굉장히 직근으로 자라, 자라, 자라면은요, 이런 거는 짧게, 그죠? 이 굵은 뿌리는 짧게, 자, 자르고, 이것도 조금 굵어요, 뿌리가.
굵은 뿌리들은 짧게 자르고 이, 이 가느다란 뿌리들은 좀 약간 좀 길게 남겨놓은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가느다란 건 길게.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이제 뿌리 정리를 해서 이 나무는요, 제가 배양분에 심는 것보다 이 정분에, 감상분에 제가 바로 심어서 이제부터는 여기에서 나오는 그러한 눈들을 가지고 다시 갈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필요로 없는 눈들 잘라주고, 이것도 필요 없으니까 잘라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더, 그죠? 다시 한번 더 몽둥이 만들어줘야 된다는 얘기지. 이렇게 자르지 않으면은요, 이렇게 새로 나온 것들을 자르지 않으면은 얘네들만 커버리지 나무가, 아, 새로운 눈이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 반드시 자른 부분에는요, 이 그 상처 치료를 해주어서 이런 자른 부분으로 그, 어, 수분이 빨려 나가지 않게끔 상처 치료를 해 주겠습니다. 그 가지 하나를 철사를 걸으려 그럽니다. 이 애기감나무의 특성은 이 알루미늄, 이 알루미늄 특성이 몸, 몸통에 닿게 되면은요, 이 부분이 새까맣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국에 가시면 종이 테이프 같은 거 팔거든요. 종이 테이프로 철사를 이렇게 감아서 하게 되면은 이 그 나무가 이 상처가 좀 덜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귀찮아도 이런 항상 종이 테이프로 이렇게 이 철사를 감아서 사용을 합니다. 철사를 걸어주고, 아, 지금 혼자 고정하면서 잡으려니까 조금 이 철사도 이 한 가닥으로 이 거는 것보다 이 얇은 거 좀 두 가닥으로 거는 게 좋거든요. 자, 이거를 좀 딱 자리 잡아야 되는데, 자, 이렇게. 자, 이거를 아, 이렇게 심을 거니까 약간 밖으로 이 주관을 가리지 않게끔 약간 뒤로 향하게 해서 다시 이렇게. 이거는 이제 제가 어, 화분에 심어 놓고 제가 이 수정을 할게요. 또 요것도 요것도 일단은 너무 이거를 지금부터 그냥 도장시키면은 이 애기감나무의 특성이 이 직진성이 상당히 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반드시하기 때문에 살짝씩 좀 곡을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 애기감나무의 특성이 이 수피도 이 가늘 뿐더러 이 뭐라고 말하면은 이 복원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애기감나무를 철사를 걸었을 때는요, 약 한 삼 년 정도는 놔둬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철사를 풀르게 되면은 다시 이제 복원, 원래대로 복원이 되기 때문에 원래는 이렇게 감아놨다가 한 일 년 후에 다시 한번 풀러서 다시 한번 감아주는 게 철사를 파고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수피가 원체 하얗고, 어, 얇기 때문에 그냥 그 여기에 테이프를 감지 않으면은요, 이 그 뭐라고 말하냐, 이 수피에 알루미늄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새카만 시커머니 검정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애기감나무를 첫살을 걸을 때에는 이게 조금 내가 귀찮아도 아, 이 그 테이프를, 종이 테이프를 감아서 저는 이게 사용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여러분들 처음에만 좀 귀찮지요. 나중에는 훨씬 더 이게 상처도 나지 않고 좋습니다. 아, 아, 제가 이 화분에다 심을 건데요. 내가 노상 말하지만 이 나무 뿌리 만드는 데에는 이 뭐야 그 물이 잘 빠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제가 구멍을 뚫다만 거 찍는 거예요. 이 넓은 화분에 이런 부분들의 구멍을 뚫어줘서요, 물이 골고루 빠지게끔 해야 되거든요. 거기가 화분들 보면 가운데 이 중간에만 이게 구멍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은 항상 물기가 머금고 있기 때문에 뿌리가 빙빙 잡아 돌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분갈이 할 때 구멍을 바로 뚫어줍니다. 이렇게 가해 부분에, 이렇게 가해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이 모서리 부분에 이 구멍을 이렇게 뚫어주면은요, 이 물이 배수도 잘 되고 이 중간 부분으로 이렇게 물이 계속 흐르면서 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이 넓은 화분을 쓸 때에는 이런 그 모서리 부분에 구멍을 뚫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깔망과 이 철사를 고정해 두었고, 항상 누차 말씀드리지만 뿌리를 잘 만드는 데 만들려면은요, 바닥에 배수가 잘 돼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이 흙도요, 이 서로 간의 그 성질이 있어요. 이 바닥에 이렇게 그 물 배수가 좋은 송이석을 깔아주게 되면은 뿌리가 잘 돌지도 않고, 아, 항상 바닥에 내려와야 물기가 없으니까 계속 몸통에서 새 뿌리를 내거든요. 제가 사용했던 흙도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바닥토에 송이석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송이석을 구하시기가 힘들면은 또 어떤 흙을 쓰느냐, 이 휴가토라는 그 난석을 이렇게 바닥에 깔아주면 돼요. 저는 이제 제주도 어, 오리지널 그, 어, 휴, 어, 송이석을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이 항상 배수가 잘 되게끔 해줘야지, 바닥에 배수가 잘 안 되면은 계속 뿌리가 바닥에서만 돌고 어, 새 뿌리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이렇게 송이석이나 이런 그, 어, 배수가 좋은 휴가토에 사용해서 나무 뿌리가 밑으로 내렸을 때 물이 없게끔, 그리고 아, 저곡토 같은 경우에는 흙의 성분이 따뜻하기 때문에요, 뿌리가 배, 이, 굉장히 그 잘 배양이 되고, 이 송이석이나 휴가석 같은 경우에는 이 저곡토만큼의 그 뿌리 그 배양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는 저는 항상 이 휴가토를 사용해 줘요. 자, 그리고 여기에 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제가 흙 쓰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기 뭐, 어, 맨 먼저, 어, 흙을 좀 큰 거, 그 다음번엔 중간 거, 어, 그 다음번에는 작은 거, 그렇게 해서 나무를 심어보도록 할게요. 자, 항상 채를 쳐서 위에 이제 흙, 흙 굵은 거.
자, 굵은 거. 자, 중립. 이제 이렇게 이제 나무를 놔봐서 흙을 더 채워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한번 더, 한번 더 보고, 여기 위에 소립을 살짝 넣어주고, 자, 소립을 중간에만 이렇게 산처럼 오브레기, 자, 산처럼 싸줬어요, 소립을. 자, 이 중간 부분에 흙이 잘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이 화분에 얹히기 전에 흙을 이렇게 사이사이로 이렇게 손가락을 눌러서요, 이렇게 넣어줍니다. 자, 저는 사이사이에 화분에 넣을 때 저 속에는 흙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주지 않으면 뿌리 사이에 공극이 생겨서 그 부분에 가스가 생겨요. 그래서 저는 항상 분갈이 할 때는 거꾸로 뒤집어서 이렇게 항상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 항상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물을 살짝 뿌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줘야 이렇게 거꾸로 뒤집었을 때 이렇게 이 화분이 발 세 개짜리는 이 한 개가 있는 부분이 전면이거든요. 거기가 보면은 아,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이쪽을 저곡도 소립으로 이 손으로요, 이 뿌리를 좀 잘 누르고, 그죠? 자, 이렇게 잘 누르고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누르고서 흙을 넣어줘야 뿌리가 속으로 싹 좀 들 수 있는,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자, 여기도 이렇게 누르고, 자, 속으로 뿌리 사이사이로 흙이 잘 들어가게끔, 뭐 이런 건 여러분들이 맨날 이제 보셨으니까 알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 사이사이 그런 부분들로 흙들이 잘 들어가 줘야지요. 이 뿌리 사이에 이 공간, 공간이 생기면은 이 그 부분에 이 가스가 생깁니다. 가스가 생기면 좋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사이사이에 좀 흙들이 좀 골고루 들어가게끔 이게 제일 중요해요. 그렇다고 해서 막 꼬챙이로 막 이렇게 막 쑤시면은요, 뿌리가 상하니까 넣을 때도 살짝 넣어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이게 분갈이 정성을 들인 것만큼 그 나무의 뿌리는 상당히 좋아지고 나무의 수격이 좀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굳이 이 나무 분갈이 할 때는 서두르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이 어떤 분들은 하루에 뭐 분갈이를 뭐 오십 개를 하네, 삼십 개를 하네 그러는데, 저는 하루에 분갈이 몇 개 못 해요. 이렇게 다 이 뿌리를 만들어가면서 이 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 골고루 해줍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약한 물로 이제 오랫동안 물을 주면서요, 이 물다짐이 될 수 있도록 오랫동안 줘요. 그냥 막 한 오 분 동안 저는 줘버리거든요, 물을요. 근데 이제 사진상으로는 불과 일 분도 안 되겠지만 흠뻑 줍니다. 이렇게 물을 오랫동안 주어야, 지금 흙이 바짝 말라 있었잖아요. 충분히 물을 머금거든요. 근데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계셔요. 물을 그냥 대충 줘버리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거의 뭐 물에 담궈 놓다시피 그냥 오랫동안 주어야지 이 그, 어, 물, 물을 줌으로 해서 뿌리 사이사이로 또 흙도 채워지고 또 미진도 씻겨지고. 자, 으쌰. 밑에서 그 좀 덜 당겨진 거 그래서, 해서 이렇게 한 번씩 더 철사가 단단하게 고정이 되게끔 항상 저는 밑에서 한 번씩 당겨주거든요. 다 하고 나서. 그죠? 이렇게 쭉 나오거든요, 이게 지금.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번씩 당겨주면은요, 이 나무가 흔들리지 않아야 뿌리가 더 잘 내리거든요. 자, 이제 다 했으니까 이거 이제 수형을 한번 잡아 볼게요. 자, 이렇게 예를 들어 전면을 한다면은 뒤로 가서 뒤로 갔다가 이 주간의 곡이 너무 심하지 않으니까 얘도 자연스럽게 곡이 이렇게 가게끔. 그리고 이 그 애기감나무는 이 복원력이 강하기 때문에 지금 정도에 살짝 좀 곡을 심하게 넣어준다는 식으로 넣어주면은요, 곡이 펴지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자, 약간 얘보다 좀 세게끔 넣어주고, 얘는 뒤까지니까 뒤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약간씩 곡을, 또 요것도, 요것도 이렇게, 자, 이렇게 곡을 넣어줬습니다. 얘는 희생지. 이 아이는요, 이 지금 이 뒷부분이 약간 뿌리가 들어갔잖아요. 좀 이 부분을 살찌기 위해서 얘는 희생지로 써준다는 얘기죠. 얘는 희생지. 자, 이렇게 희생지로 써주는 거예요, 지금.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 나무들이 나중에 필요가 없을 때는 잘라 버릴 것이고, 필요로 하다 보면 키울 겁니다.
아, 제가 이렇게 해서 어, 뿌리 만들기 삼 년이라고 항상 제가 그랬잖아요. 삼 년 만에 이게 뿌리가 만들어졌고, 또 이 여기에서 새로운 눈이 나와서 어, 장가지 만드는데 그보다 또 삼 년 정도면은요, 이 나무가 어느 정도의 이제 자세가 나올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약 한 뭐 오 년만 충분히 배양을 하게 된다면은 이거 정말 멋진 그러한 나무가 될 것이고, 또 지금에서요, 이 나무는 삼 년 동안 열매가 맺히질 않습니다. 여기에서 이 가지가 나와서 삼 년 이상이 돼야 그, 그 가지에서 어, 단과지가 된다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삼 년 동안은 아예 열매를 포기해야 되고, 어, 새로 나오는 순들을 계속적으로 녹지거리를 해서 어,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잘라서 연대감을 주면 됩니다. 아, 아, 소재 때부터 했던 거를 뿌리 만들기 삼 년 이렇게 했잖아요. 삼 년 동안 뿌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 자 감상분에 앉혀 보았습니다. 아, 이 나무를 약간의 그 취류 사간 형태로, 이 약간 그 저쪽으로 향하는 사간 형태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고요. 이거를 이제 그 잔가지들을 이제 녹지거리, 그러니까 새순들이 나오면 녹지거리를 하고, 어, 새로 이제 멋지게 제가 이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 지금 이 영상을 보실 때쯤 되면은 저는 이제 미국 뉴욕에서, 어, 제가 아, 올 칠월 달에 들어가게 되면은 이 나무를 이제 다시 변화 과정들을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 지인한테 이게 녹지거리를 좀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제가 올 칠월 달에 아, 여러분들 앞에서 다시 한번 어, 제 나무 소장하고 있는 거, 이 나무의 변화 과정을 다시 한번 업로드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손이었습니다.